뭐야?
슈마허님 별풍선 11,125개 나이스 빌려줘.
아니 뭐야, 아이 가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12시 지나면은 제 34번째 생일인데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11시에 켜서 이제 12시 땡 치면은 케이크 부르면서, 일단 다행히도 여러분들 생일날에 뭐가 있어야 돼? 케이크가 있어야 되는데 케이크를 사주실 분이 없을 것 같아서 내돈내산 하려고 했어. 근데 다행스럽게도 사다 주셨더라고요, 팬분들께서. 진짜로 가오 죽을 뻔했어 얘들아. 잠깐만, 5분 남았는데? 잠시만요, 벌써 12시가 다 됐네. 야 축구야, 케이크 일단 갖고 와봐. 케이크나 불자고.
좀 들어와서 해봐요.
이거 뭐야 이건?
너무 많습니다, 형님 이게.
아 뭐가 뭐. 아니 그래도 너무 감사하게도 케이크를, 뭐야, 존자리 미래다 김인호 짱짱맨. 오, 야 이게 나 이런 케이크 처음 봤는데? 야 이거는 사진 찍어야겠다. 야 이것도 신라호텔에서 얘들아. 아무죠 아무죠. 이건 뭐야?
아, 이거 저한테 주세요. 저한테 꽃 보내주세요.
아 잠깐만, 축구도 받았다고? 무슨 편지까지. 아 오케이 알았어. 야 꽃도 왔고, 샴페인. 야 이거, 야 잠깐만, 이 편지는 뭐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보내주셨더라고요. 오 이건 진짜 이쁜데? 이거 봐. 거의 뭐 결혼식장에 있는 케이크 아니에요 여러분들? 노둥이들도 내가 혼자 케이크 살까봐 이렇게 보내주더라고요. 너무 고맙습니다. 아이고 귀엽네. 어씨. 오, 야. 어? 돔페리뇽? 돔페리뇽이 뭔지 알아?
모르는데.
샴페인 중에서 상급.
진짜 형님?
클럽에서 이거 얼마인지 알아? 한 병에? 100만원.
그 다음에 이거 향수이신데
뭐야? 아 바이레도! 와 센스 있는 게 뭔지 알아? 내가 향수란 향수 웬만한 거 다 있어. 바이레도 거만 없어. 아니 근데 이거?
뭡니까 근데? 예.
상품권. 이건 뭔데?
이거는 이제 빵입니다. 저하고 또 이게 먹으라고 형님 거 하나하고 제 거 이렇게 하나.
아 내 거 너 거?
예.
내 생일인데 왜 네가 선물을 받아? 아니 지금 야 근데 야 웃긴 게, 야 잠깐만, 내 생일 아니야?
이거 예, 맞습니다.
그럴 수 있지. 우리 한 몸이니까.
마허형님이 여캠 소개 받고
맞지 축구야?
예, 저희
싶으신가 봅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 올려놔.
한 겁니다.
우리 한 몸이니까. 술을 많이 보내주셨네.
이거는 이제 와인입니다.
아 와인이야? 야 좋네 와인. 아! 우와! 잠깐만. <laughs> 센스 쩐다. 이거 뭐야 진짜로. 이게 지금 인스타 사진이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그리고 꽃을 보냈는데 이게 내 꽃이지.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축하 받으시면서 행복한 보내시고 이번 연도에도 좋은 사람들에게 사랑 듬뿍 받으신 인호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올 한 해도 화이팅 합시다. 이거 이제 생화인가?
냄새 좋습니다.
냄새 안 나는데?
생화 아닌가?
아 생화야. 아 생화는 3일만 있으면 버려야 돼. 너무 아깝게.
예, 네, 예.
하지만 너가 관리해서 키워야 돼. 알았지? 축구야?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거 죽으면 너도 죽는 거야. 알았지? 아 그리고 또 하나를 또 꽃을 또 하나 보내줬는데, 아 이거는 봐봐 얘들아. 이건 항상 옆에서 함께 해주시는 매니저 축구님 거.
아, 예.
앞으로도 옆에서 힘이 되어주세요. 화이팅. 이야
감독님 감사드립니다.
이건 뭐야? 이건 뭔데? 누가 준 거야?
이거는 제 겁니다, 형님.
네가 준비한 거야?
아, 이거는 제가 주문 제작한 겁니다, 형님.
나를 위해서?
예.
진심으로 축하해.
아, 축구가?
제가 주문 직접 예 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미 그 전에 이미 준비를 했었어요.
축구야, 형이 너한테 뭐라 그랬어? 그렇지. 야, 이게 뭐야, 얘들아?
한번 까보시면.
아, 이거야?
예. 노.
어?
<laughs> 아, 잠깐만요.
적지만 34번째
어? 잘 보이지도 않아. 잠깐만 읽어볼게요, 여러분들. 현미경 없냐, 현미경? 글씨도 존나 좀해서 안 보이는데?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이게 아닌데?
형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애정합니다. 뒤에 나랑 축구랑 찍은 사진. 이게 뭔데, 축구야?
아, 이게 금입니다, 형님.
아, 금이야?
엄청 작네요, 형님. 형님한테 뽀뽀 받는 사진인데 되게 작네요, 형님. 이게 금인데.
고마워, 그래도.
예.
고맙다. 아, 이거는 너가 나한테 쓴 편지야?
예.
애정하는 인호 형님께 형님 오늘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형님 덕분에 한 사람의 인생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게 저여서 행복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 저 케이크.
노축구. 야, 이거 골드바인데?
방구 가서 500원 넣으면 나오는.
1g짜리? 이야, 축구가 금도 선물할 줄 아네.
아이, 그렇게 작을 줄 몰랐네요.
아, 괜찮아. 축구야.
예.
1g. 좋아요. 좋습니다. 그래, 아, 고맙다, 축구야. 그래도 형 생각했네. 펜디는 뭐냐? 잠깐 볼게요. 개인적으로 펜디 브랜드를 제일 좋아하는데. 어?
멋있는데?
후드티네. 펜디 후드티 여러분들 잘 입을게요. 저 고맙습니다.
후드티 광 아닙니까, 형님?
후드티 제일 좋아하는데 검정 색깔 후드티로다가 펜디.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래 살게요. 재밌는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됐어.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얘들아. 3, 2, 1. 왜 안 돼? 자, 여러분들 한잔합시다. 짠. 야, 맛있는데? 한 잔 더. 아, 좋다. 오늘 왜 이렇게 축하해준 사람이 많아, 얘들아. 나 운다 진짜. 별풍선 쏴주시는 것도 되게 어려운 거잖아, 그치? 내 생일이 뭐라고. 근데 이렇게 기억해주셨다가 방송 또 시간 맞춰서 들어와줘가지고 또 축하해주시고. 한잔해.
생일 축하해 김인호! 생일 축하해 김인호! 생일 축하해 김인호!
뭐야, 뭐야?
생일 축하해 김인호! 생일 축하해 김인호!
아니, 아니, 뭐, 아니, 아니, 아니.
김인호! 생일 축하해 김인호! 생일 축하해 김인호!
이거 진짜 리얼이에요, 여러분들. 와, 또 감동이네.
야, 우리는 너 기집애들 많이 올까봐 얼마나 걱정했게.
어? <laughs>
야, 문 앞에서 띵동 소리 들릴 때마다 어떤 기집애 오나 본데?
아니야, 아니야. 오늘 올 사람이 없었어요.
이게 진짜 이뻐. 장난, 인호 팬들 장난 아니야.
역시
남캠이니까 옆 팬들이 잘해주잖아.
남통령이 아니야.
아니 일단 앉으세요. 아, 너무 고마워 진짜.
아니, 우리는 근데 너 풍 받는 거 방해 안 하려고 생일 축하 노래 한번 해주고 가려고 그랬어.
바로 갈 거야.
바로 간다고? 왜? 바로 간다고요?
많이 받아야지.
우리 약간 센스 있지.
아, 나 진짜 나 지금 좀 예, 진짜로.
놀랬어? 그 우리 방 사람들 매니저한테 말해놨지. 나 여기 있다고 말하라고.
나 약간 좀 지금 소름 돋아.
비상 비상. 인호 공지
왜 울어?
아, 안 그게 아니라 약간 좀 울컥했어, 울컥했어. 근데 진짜로 약간 약간 아니 그게 아니라 약간 울컥 울컥.
울어.
말을 해주고 오면은 내가 하겠는데 진짜 너무 갑자기 오니까 약간 울컥하는 거 있었는데 울지 않겠습니다. 일단 너무 고맙고.
더.
<laughs> 아니 왜요 또 너무 오랜만에 보는 진짜 오랜만에.
맞아.
정말
진짜 오래됐어요.
맞아.
진짜. 그리고 맞아 맞아 맞아.
오빠 진짜 이다리 때부터.
나 완전 해꾸 시절. 근데
이다리일 때가 있었어. 맨날 이러고 다녔다고.
<laughs>
그럼 좀 내려놔. 아니요 누나.
정말 채희 누나랑은 와 진짜 오래됐죠. 아 근데 이제 올지 진짜 몰랐네. 고마워. 아 진짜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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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아 일단 그래도 오케이 노래 불러주신다니까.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인호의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었나?
아 네 빌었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진짜 고마워요 진짜로. 너무 깜짝이어서 약간 좀 제가 어벙벙 하는데 너무 고맙고.
진짜 너무 놀랬어?
울컥했어 아까 약간 울 뻔했는데 눈물은 안 나오네.
그러니까. 보여야지 보여야지.
뭐 갖고 올까 하다가 이거
뭐야 아니 뭐
도화 같지?
내가 그린 건데
뜻이 있겠지. 그럼 들어보자.
뜻이 없어 오빠.
아무 뜻이 없다고?
야, 선물은 내가 따로 줄게.
아, 너 아니야 이게 선물이야. 이게 선물이겠지.
안 줘도 돼요 도화?
안 줘도 되지. 이게 왠 줄 알아? 여러분들 저는 도화랑 좀 비하인드가 있는 게 저는 아직도 이거를 컴퓨터 밑에 냅둬.
진짜네?
이게 뭐냐면은 제가 옛날에 진짜 힘들 시절 3개월 정지를 당하고 인생이 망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때 도화가 직접 누나 같이 가지 않았어요?
아니야.
도화가 진짜 점집을 가서 나에 대한 상담을 받은 거야. 아는 오빠가 있는데 너 인생이 망했다.
인생 망했어요.
진짜로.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오빠 어떻게 할까 하니까.
진짜로.
진짜?
진짜 해주신 거야.
사래.
근데 신기한 게 뭐냐, 내가 이걸 받고 생일날 이거 받고 컴퓨터 밑에 항상 냅둬.
괜찮아졌어?
난 방송하는 사람이니까. 이거하고 진짜 풀렸잖아.
진짜?
그래서 내가 맨날 이거 여기 냅두는 거야.
거기 어디야?
이것도 뭔가 그런 느낌이 있을 거야. 고맙다. 진짜로. 아니 서아 누나는 아까 나한테 갑자기 전화 오더니 뭐라 하지 않아? 인호야 혹시 너 애플워치 있어? 이러는 거야. 누가 봐도 생일 선물이야. 아니 그러니까 나는 모른 척하기가 너무 티나니까 누나 갑자기요? 그러니까 아니 있어 없어 그것만 말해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 없어요 누나 하니까 알겠어. 그리고 뚝 끊더라고. 그래서 막 선물을 카톡으로 보내주시더라고.
아, 근데 나는 좀 실수한 것 같은데?
우리 누나들이다. 왜?
지금 봤어 인호 얼굴을.
너 혹시 레이저 했어?
면 면도기 샀어? 어.
<laughs> 누나! 나 수염 레이저 하는데 면도기 사줬다고?
다른 데 면도해.
아 그럼 되겠다. 근데 괜찮아. 나 확실한 남자라서.
어디 혹시 뭐야? 어디 혹시 언니는 그런 거 잘 몰라서.
아 근데 진짜, 아니, 진짜 고마워요.
이제 우리 빨리 가야 돼.
여러분 흐름 끊기면 또 이거 민폐여가지고 저희는 이만 여기까지 하고 들어갈게요.
너무 고마워요 누나 진짜로. 누나는 진짜
다음에 따로 방송하는 걸로.
오빠 안녕.
고마워요 진짜.
여러분 오랜만에 봐요. 감사합니다.
누나 여러분 테이 누나랑 또 서아 누나 도아 좀 많이 이뻐해주세요 여러분들.
인호 오늘 풍에 파묻히게 해주세요.
연락할게.
안녕히 계세요.
고마워.
안녕히 계세요. 매니저님 이제 입금해 주시면 돼요.
<laughs> 이거 리얼 깜짝이야 얘들아. 나 진짜 몰랐어. 진짜 울컥했다 진짜로. 와씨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네 정말로. 아니 울진 않았는데 약간 울컥했죠. 울컥했죠. 주변 사람들한테 잘해야겠어. 야 진짜 고마우신 분들 너무 많다. 연차가 있는데 이 정도는 받으시는 게 당연합니다. 그런가요? 근데 김인호 29살에 떠서 진짜 열심히 살았다. 운이 좋았지 뭐. 근데 나는 그래 얘들아, 니들 때문에 내가 뜬 거야. 나는 팬을 잘 만났어 솔직히 말해서. 난 팬복이 좋다니까. 솔직히 까놓고 말할까? 내가 잘하는 게 뭐가 있냐. 솔직히 마땅히 없어 나는.
드세요.
근데 나는 팬을 잘 만난 거라니까. 팬을 잘 만나가지고 난 지금 여기까지 온 거야. 그래서 난 항상 고맙지 팬들한테. 아 존나 맛있네. 와 근데 얘들아 진짜 방송 끄기 아쉽다. 축구랑 교대 근무 가야 되나? <clears throat> 나 잠옷 샀다 얘들아. 미키마우스 어때? 존나 편해. Good.
내가 50까지 갈게요.
어우 촉촉해. 얘들아 잔다. 사랑해.
근데 맛있다. 예. 이놈의 어머니 잠깐 갔다가 갔습니다.
아니 작가님 안녕하세요. 제가 인호 오빠한테 서프라이즈로 미역국이랑 불고기를 좀 해왔어요. 벨을 눌렀는데 어머니가 열어주시는 거야. 어머니가 막 후다닥 그냥 가시더라고. 어머 막 이러면서 어머니 왜 가세요? 이랬는데 몰라 난 방송 중인지도 몰랐고 이러시면서 가셔가지고 그래서 오빠가 나와서 오빠가 지금 난리가 났다. 어머니가 가셨다. 그래서 저도 갑자기 어머니가 문 열어서 너무 깜짝 놀랐죠. 그래서 진짜 이것만 주고 가려고 했거든요. 아 이게 무슨 일이래? 그래서 어머니한테 안녕하세요 저 BJ 승현이라고 합니다. 어머 어머 갈게 이러면서 가셨어. 아니 갑자기 어머니 처음 뵀어 나.
배그 틀련 지방송은 안하고.
긴급 상황이야. 일로 와봐.
나 일단 나.
아 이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몰랐어요 저도. 엄마가 집에 왔나봐. 근데 승현이는 깜짝을 올려고 띵동띵동 했는데 엄마가 문 열어준 거야. 근데 엄마가 깜짝 놀란 거야. 왜 아가씨가 들어와? 어머 어머 이러고 엄마 나 밖에 나간다니까? 아 엄마가 그 뭐야 미역국 해주러 왔대.
네, 안녕하세요. 엄마가 와서.
형욱입니다.
사랑해요 향옥기 누나.
사랑해요 형욱이 누나는.
누구야? 나도 사랑해.
누님 더 이뻐지셨네요.
아, 고마워요.
김인호 나와주셔서 멋진 아들 있으셔서 든든하시겠어요.
소통 왜 이렇게 잘해?
그래요. 든든해요.
어머니 오늘도 여전히 아름다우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아무튼 우리 아들 예쁘게 이렇게 봐줘서 감사해요. 다들. 할 말이 없다.
밖에 며느리 맘에 드시나요?
밖에 며느리가 누구야? 아까 저기 아가씨? 아, 아가씨라면 안 되나?
엄마가 김선보다 소통 잘하네.
그렇지. 넌 나 닮아서 잘하는 거야.
봐야지 엄마.
그래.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나중에 또 봅시다.
뭐 가. 아직 이런 건데.
오빠한테 뭐 해줄 수 있는 거 있을까 해서 미역국 끓여준 거지.
오.
미역국.
오. 아, 이거 그거 아니야? 배달시킨 다음에 한.
전복 미역국.
근데 전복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
오빠 요즘 아프잖아. 그래서 내가
야, 냄새 오지는데? 1등 신부감이네.
해줄 생각이 밖에 없어.
느낌에. 그런 것 같습니다. 맞지?
예, 형님.
끝까지 간다 마인드네. 그러네?
응. 1등이신데. 잔머리. 와, 이거 뭐야, 투샷 뭐야.
아.
아, 생일 축하해.
여러분, 아, 너 언제 잘 먹었다.
응.
깜짝 등장이었지만. 가. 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초? 또 물어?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 방송 원래 진짜 이렇게 오래, 오래 할 생각이 없었거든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축하를 해주시고 선물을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또 이렇게까지 왔네요. 진짜 생일 하루를 여러분들과 함께 보낸 거야, 맞지? 어제부터 지금까지 제 방송 지켜주시고 같이 채팅 쳐주시고 같이 함께 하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뭐 생일은 여기까지니까 내일부터는 또 컨텐츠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으면 너무 좋겠네요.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내일 봐요. 안녕.